안녕하세요. 연뷰티의 연아입니다. 오늘은 나가기 전에 짧게 이 사업의 장점들을 좀 얘기를 해볼까 싶어서 카메라를 열었는데요. 이 사업의 장점은 사실 제가 방금 화장하면서도 되게 느꼈지만 여자로서 되게 화장품에 돈을 지속적으로 계속 써나가는 게 사실 여자들은 화장품 값이 금액으로 따지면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저희가 스킨케어 제품, 뭐 아이크림, 뭐 에센스, 뭐 크림 이런 거를 조금 신경 써서 괜찮은 금액대를 제가 뭐 암웨이 사업을 안 했더라도 제가 평상시 어떤 주부로서 쓰기에는 굉장히 그 고액의 그 화장품 가격들이 책정되어 있지 않습니까? 뭐 그것만 쓰는 게 아니라 저희는 뭐 메이크업 베이스도 발라야 되고, 그리고 뭐 쿠션도 또 때로는 쓰고, 그다음에 볼터치, 뭐 아이라인, 아이섀도우, 뭐 아이브로우, 립, 너무 많은 화장품들을 사실 쓰잖아요. 저는 이게 사업의 제품이 되는 거죠. 얼마나 좋겠습니까? 이 사업이 재밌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되게 또 건강을 이렇게 챙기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 제가 이제 이 뉴트리라이트를 지금 8년째 먹고 있거든요. 근데 굉장히 제 몸이 다른 사람에 비해 조금 많이 이렇게 어디 아프거나 어디 이렇게 골골대는 그 부분이 굉장히 없다는 거를 제가 지금 8년을 먹어보니까 그걸 더 많이 느껴요. 그래서 정말 좋은 뭐 프레스티지급의 어떤 샴푸, 특허가 몇 개씩 들어있는 어떤 화장품, 뭐 정말 건강기능식품 이런 거를 주기적으로 매달 매달 사실 일반인들이 그 소진해 내기가 좀 이렇게 주부로서는 양심에 저도 찔릴 때가 있었거든요. 그냥 일반 간호사일 때 말이죠. 근데 제가 이 사업을 하면서 약간 그런 거를 정말 정말 재밌게 쓸 수 있고 재밌게 신나는 마음으로 먹을 수 있고 정말 지갑에서 이렇게 돈이 나가는 게 정말 즐거운 그 이유가 다른 시중의 제품들 쓰면 쓸 수 있죠. 얼마나 많은 제품들이 있어요. 시중에 얼마나 쓰고 싶으시겠어요. 근데 그 제품 써봐야 저한테 도움이 되는 게 없는 거예요, 이제는. 이게 뭐냐면 이 제품을 써서 저는 광고를 할 수가 있고 이게 어떤 제가 교육을 할 수도 있고 뭔가 이 제품이 나에게 돈을 벌어주는 아이템이어서 또 좋은 거예요. 정말 제품도 너무 좋지만 나에게 또 돈을 벌어주는 제품. 저희가 얼마나 살면서 돈도 안 되는 거를 광고를 많이 입광고를 하고 살아갑니까? 뭐 단순하게 뭐 드라마 광고, 뭐 영화 광고, 신발 광고, 옷 광고, 내가 입어본 거, 내가 경험한 거, 우리는 끊임없이 말을 하고 싶어하는 그런 인간의 또 욕구가 있단 말이죠. 그거를 그냥 정말 어떻게 보면 무보수로 그동안 해왔던 거를 그 에너지를 암웨이에서 정말 많은 제품과 함께 이렇게 재밌게 사업할 수 있는 게 암웨이 사업이랍니다. 그래서 너무 암웨이에 대해서 어렵게 무겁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, 한 가지 제품만 나는 쓰는 게 너무 싫어 이런 생각도 차차 처음에는 여러분들 원래 기존에 쓰시던 어떤 브랜드들, 제품들, 내가 좋아했던 얼마나 그 제품 브랜드를 찾느라 애를 쓰셨을 거예요. 저도 그런 시간이 있었거든요. 나에게 맞는 어떤 화장품, 나에게 맞는 어떤 바디 이런 게 다 있었는데 이거를 여러분이 한 번에 확 브랜드 체인지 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정말 이게 나의 사업 아이템이다. 이게 내가 어차피 입을 열 거면 내가 사업하는 아이템으로 거기다 에너지를 쏟으면 얼마나 일상이 하루하루가 리더님도 재밌는지 체험해 나가게 되실 거거든요. 그래서 또 지금은 아직 여러분들이 혼자 이 제품이 좋으실지 모르겠지만 또 누군가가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이 제품이 좋다고 인정해주고 그리고 정말 그 제품 덕에 몸이 좋아지셨다라거나 아니면 피부가 너무 좋아졌어요, 뭐 고맙다라는 이런 인사를 들을 때 사실 저희가 어떤 그 병원비가 나중에 많이 나가는 그 이유가 차곡차곡 쌓인 어떤 그런 경피독이나 어떤 생활용품에 의해서 나중에 그 각종 암에 걸리는 그런 기사 여러분 보셨죠? 그래서 지금 나만 제품이 너무 좋아하는 것 같고 상대방은 지금은 여러분께서 암웨이 제품을 쓰고 난 너무 좋아서 알렸는데 아직 상대방이 좋은 피드백을 주지 않을 수도 있죠. 하지만 꾸준히 내가 이 사업의 그 근원, 진정성을 <laughs> 믿으시고 한 발 한 발 계속 나아가고 계신다면 물론 학습하시면서 이런 시스템이나 제품에 대해서 학습하시면서 한 걸음 한 걸음 하루하루를 채워나가고 계신다면 반드시 매일매일이 재밌는 그런 날들이 펼쳐질 거라 생각합니다. 생각보다 되게 여자로서는 남자로서도 마찬가지겠죠. 누구나 다 이렇게 뭔가 본인을 꾸미고 건강적으로 또 외적으로 꾸미면서 이렇게 사업할 수 있는 일이 저는 되게 좋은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자기 건강과 자기 외모를 같이 챙기면서 할 수 있는 이 비즈니스에 대해서 되게 또 오늘 또 감사한 마음으로 여러분 하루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